네, 그러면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아,
자, 드디어 소통할 시간이네. 이 시간이 진짜 묘미라고 생각하거든. 한번 해볼까?
네. 왜 이렇게 덥지?
덥게 있긴 해.
덕분에 함께하는 이월이 정말 너무 행복했어. 수고했다. 손보드로
송버드도
손보드도 파이팅. 사랑해.
피에스 송버드 스포 읽어봐.
손보드 스포?
해주면 좋겠네.
스포.
송버드? 티저? 여러분 티저 어땠어요? 근데 아- 아직 너무 조금 나왔더라고요.
선볼. 선볼.
어디 보여? 네, 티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것도 나왔어.
이것도 나왔지.
나왔어.
그럼 하나 더 뽑아볼까요? 아직 빙산의 일각만 나왔으니까 기대 많이 하세요.
아, 근데 진짜 얼마나 얼마 안 남았다.
그러니까 위시 사이에서 유행하는 것은?
유행하는 거.
유행하는 거? 어...
유행.
요즘에는 차 안에서 뭐 노래 같이 부르는 거?
아, 차 이동이 많으니까.
음. 그거 아니면 유행?
유행?
뭐가 있지?
있어요. 생각나는 거.
유시는 확실히 그 투어할 때 생겼긴 해. 유시만의 유행.
아, 제, 제, 전 요즘 껌에 빠져 있어요. 껌 씹는 거.
껌? 에 어떤?
어떤 거?
그냥 그
당.
아, 민트?
네.
아, 민트.
아.
왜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유시는 항상 이제 이거 팬미팅 끝나면 밤에 무조건 라면 끓여 먹는.
맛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아니에요.
아니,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잠깐만. 자, 서울에서 먹었고, 부산에서 먹었고, 전주에서도 먹었고, 대구에서도 먹었다.
먹었고, 부산에서도 먹었고, 천, 전주에서도 먹었고, 대구에서도 먹었어.
그러면 오늘도 먹으면
오늘만 먹으면 컴플리트.
<laughs> 유시 최애라면 요즘.
최애라면.
어.
라면 다 네.
다, 다 맛있어. 딱 하나만 꼽자면?
하나만.
불닭.
어.
못, 못 골라겠어.
못 골라. 료는?
저요? 저 진라면.
진라면.
매운맛.
료 잘 먹어. 저는 사, 삼양라면. 자, 아마겟돈 챌린지 보고 싶어요. 원곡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데뷔해줘서 감사하고 덕분에 행복해. 송버드 활동도 파이팅. 사랑해.
와하하.
챌린지?
아마겟돈? 이거요?
형 그거 했잖아, 이거.
노래가 없는데. 음악은 없어요.
오오오.
여기까지. 노래가 없어서.
재승이 있구나.
알겠어요. 아, 애들이랑 생각해 볼게요.
우리 위시 서울 부산 우리 위시 서울 부산 청주 대구 청주까지 전국 투어 수고했어. 에?
기념으로
기념으로 전 멤버 애교 빡세게.
어,
들어왔을 때
마지막에 숨어 있었네, 애교가. 자, 한번 가볼까?
이거 누가 생각해?
근데 우리 잘하잖아.
아 진짜.
빡세게. 아, 이거 근데 지...
이거 근데 누가 누가 만든 거야?
그러니까 누가 시작했지?
사 아니 근데 아니 사쿠야한테 시킨 사람 누구야?
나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애교 빡세게?
우시 형이지. 원래 댓글에 없었는데 우시 형이 만들어서 하란 거야.
아, 그 그러네. 댓글에도 그냥 애교라고 적혀 있었는데 유시 형이 애교 빡세게.
빡세게 애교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
대표로 유시 형만 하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근데 다 같이 해야지.
자,
오.
소원이니까.
그러면 한 명씩 짧게 짧게.
아 한 명씩?
오케이.
한 명씩 짧게 짧게.
어 우리도? 어.
전 멤버라고 적혀 있었어.
자, 리코 일로 와. 리코 일로 와.
진짜 빡세게 해야지.
어.
진짜 빡센 거 보여주지.
자, 사쿠야부터 가자.
사쿠야 먼저.
진짜 빡세게.
야, 진짜 빡센 거 보여주지.
진짜로? 진짜 하게?
아 사쿠야 마지막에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리코 먼저.
어 리크 형부터.
빡세게.
카메라 아
네. 시즈미. 뭐야?
아마 원하는 게 그거 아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그거 아닌 것 같아.
빡세게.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귀여운 다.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아 근데 이거 못하겠어 이거.
오, 형 잘한다.
아 뒤로 가지 마세요.
제가 진짜 빡센 걸 보여줄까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완벽.
잘했다. 완벽.
와.
자, 료, 료 가자.
와, 빡세다. 유시 형보다 빡.
아
자, 자, 오! 잠깐, 잠깐만, 그럼.
잠깐만, 나 내 순서.
이거까지
<laughs>
어, 네, 가자.
아, 갈게요.
아.
페인트.
<laughs> 페이크까지. 자, 제이 긴장되죠, 지금?
자,
제이 뭔가 해야 할 것만 같아.
제이씨 부담스럽죠?
으아! <laughs> 오케이, 성공.
와!
자, 마지막 오리지널.
와, 왔다, 왔다! 왔다!
오리지널. 자, 오리지널.
왔다. 원봉.
가자.
빡세게 가자.
빡세게, 빡세게,
왼쪽, 왼쪽, 왼쪽.
자,
빡세게.
우와! 자, 그럼 우리 옷 갈아입고 올게.
어, 유희정이.
아니야 아니야. 애교는 귀여워야 돼.
예.
그렇지. 야, 빡셀 필요가 없어.
너무 너무 좀 웃겼어.
형이 제일 귀여웠어. 그니까 나도 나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오, 점점 저번부터 그림 편지가 늘어나고 있어. 귀엽다. 이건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추 그림을 아주 귀엽게 예쁘게 그리셨는데요. 오, 진짜 우리 시즈니 분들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려?
오.
데뷔하고 첫 팬미팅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 나는 위고할 때 시원이가 먼저 힘차게 시작하면 멤버들이 다 같이 따라주는 게 너무 감동적이라 그때가 가장 행복했어.
음.
위시 아기들은 언제가 가장 행복했어? 음, 전 다 행복했어요.
다
공연하는 내내.
무대 할 때마다 뭔가 네 시즈니 분들이랑 네
음, 그치.
소통하면서 무대 할 수 있어서 행복 행복했어요.
음, 그러니까. 나 그래서, 그러니까. 나 그래서 리허설 할 때마다 깜짝 놀래. 모니터를 할, 할 때. 무대 할 때랑 표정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다 무표정으로 네, 위시하고는 이거가 제게 이러고 있으니까 다들.
그죠?
그래서 무대할 때 너무 진짜 웃음이 자동으로 나오니까 여러분 저희도 행복하게 해주셨으니까 저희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이쿠양.
뽑아볼까요? 뭐 뭐야 이거?
위, 위스, 윌랑해? 윌랑해?
민랑해?
윌랑해?
민랑해?
윌, 윌랑해.
윌랑.
<laughs>
위시 좋아.
위시 좋아.
네, 저도 좋아해요. 위, 아, 아, 위, 위시아가, 위, 위시아기들아, 전국 투어 시간 동안, 시간 동안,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
위시 위 아기들아 시 동안
사랑해. 아, 귀엽게. 아, 강아지 みたいな.
음
사랑해. 아, 하나 외웠어요. 오.
귀여운데. 사쿠야 뽑아볼까? 오, 사쿠야 오늘 볼에다가 귀여운 거 붙여놨네.
네, 학교 축제.
학교 축제는 저번 주에. 오늘은 체육대회.
오늘 테이프, 테이프.
위시고 친구들아, 우리 다음 학기에는 학기에도 함께 하는 거지. 짝꿍하자 나랑.
짝꿍하자.
아,
짝꿍, 아 짝꿍.
음.
좋아요.
좋은 거 맞아? <laughs> 오케이. 오, 뭐야, 스티커 붙여주셨어. 귀엽다. 송보드 기대돼. 제발 스포해줘. 제발. 비밀로 할게. 제발. 아, 맞다! 어제 티저 나왔잖아요, 저희.
이거는 나왔지.
그래서 우리 사비 이거 나왔는데.
여기도 나왔잖아요. 티저, 티저.
아, 여기, 여기도 나왔죠. 여기도. 오, 근데, 오, 좋았어요, 티저.
오, 오, 다행이다. 노래 진짜 진짜 좋아요.
근데 진짜 제 윙크 좋았, 좋았어요.
그러면 우리 조금만 더 뽑아볼까요?
좋아요.
마지막.
다섯 개 정도.
사랑하는 위시 아가들아, <clears throat> 투어 도느라 고생, 수고 많았고 잘했어. 복복복 사랑해. 오래 보자. 오래 봅시다. 이거 끝나고 나중에 공연하, 공연해도 보러 오실 거죠? 보러 오실 거죠? 오케이.
약속.
자, 한 장씩 읽어봅시다.
좋아요.
뭐지?
오주.
우주.
오, 오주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아쉽지만 이제 시작이니까 슬퍼하지 않을래.
오주.
음.
송버드 활동 아프지 말고 건강, 건강하게 자라고 우시, 어? 어, 위시야 우리 오래오래 보자. 네.
대시장. 쏘리 쏘리.
위시짱 하트. 오래 봐요. 오래 봐요.
사쿠야, 사쿠야.
얘들아, 중국도 이거 너무 재밌다.
도하자.
또 하자. 아, 또 하자. 아, 또 하자.
도하, 도하자 말고 도하.
또 하자. 응? 누나 소원? 밥 많이 먹으라. 이것도 누나 소원.
음.
네?
사, 사쿠야에게 지금
<laughs> 사쿠야 밥 많이 먹어.
왜, 왜, 왜?
그러니까 밥, 밥 먹어야 돼.
먹고 있잖아요.
뭐가 있지?
근데 사쿠야 작년보다는 확실히 편식 좀 줄이긴 했어.
네, 네. 조금, 조금.
플리데뷔 투어 할 때가 진짜 야바이였잖아.
난 그때 사쿠야가 뭘 먹을 수 있는지 몰랐어.
과자랑 빵밖에 안 먹어. <laughs> 위시 애기들아, 서울부터 전주까지 무, 무사히 공연해줘서 해줘서 정말 고맙고 기특해요. 고마워요.
제가 마지막. 네.
네.
행운의 편지. 오. 우리는 서로의 소원이자 자랑.
자랑.
이거 뭐 대신에 이거 뭐 썼어요. 이거 어떻게 이거?
우리는 소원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소원이자 자랑, 서로의 이름이자 사랑이라 믿는 어린아이 같은 투명한 마음이 아주 오랫동안 지켜졌으면 좋겠어.
음.
내가 가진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모두 주고 싶다.
음.
고마워. 늘 오래 보자. 틈틈이 자주 행복하자.
아, 고마워 늘.
아,
아.
행복합시다, 여러분.
예.
그러면 찐막으로 아까 뽑았던 거 읽고 끝낼게요.
네.
네.
자, 투어 수고 많았어. 하트. 곧 시작될 송바드 활동도 힘내자.
오.
여름이니까 건강에 주의하고 밥 잘 먹자. 더위 먹지 않게 주의.
더위 먹지 마세요.
시즈니도 더위 먹지 마시고 올 여름 송바드랑 같이 보내요. 송바드가 여름에 딱 맞는 음악이야.
아, 근데 들었, 살짝 들었는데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니지, 나, 나였으면 몰랐어.
나도 몰랐어.
코러스도 안 나오고.
아, 그냥 아, 코러스 나왔잖아요, 어제.
살짝?
살짝.
살짝.
약간 너무 시원하죠?
진짜 딱 시원한 느낌.
이렇게.
맞아, 근데 뮤비 색깔 시원.
와.
아, 오케이, 여기까지.
와. 와.
자, 그러면 이제 준비 다 된 것 같은데 화이팅 한번 하고 무대 시작해볼까?
오케이.
야,
자,
다 같이 화이팅. 다 같이.
자, 시즈니도 다 같이.
다 같이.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갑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같이 했나?